변호사의 꿈을 어떤 이유로 가지게 되었는지 궁금해요.
음. 그, 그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부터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변호사가 되고 싶진 않았어.
네.
에, 아까 어, 얘기한 것처럼 어, 처음에 아빠가 들어간 학교, 아저씨가 들어간 학교는 이제 경찰대학이라는 곳이었고, 어, 경찰대학 졸업하고 이제 경찰로 사회생활을 시작했거든. 그러다가 아 이게 나는 좀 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 선택한 게 된 게 이제 변호사의 길이지. 그때 뭐 아저씨 나름대로는 이미 직장이 있는 상태에서 다른 결정을 하고 이렇게 생활의 변화를 도모해야 되는 과정이니까 어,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좀 더 내가 어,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랬어.
음, 네. 학창 시절 때 어떤 방식으로, 그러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걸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하셨는지, 아, 그런 거 궁금해요.
음, 학교 공부를 <laughs> 아저씨 아저씨가 뭐 음, 아저씨는 사실 학창 시절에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안 했는데 <laughs> 근데 이제 어, 내가 생각할 때는 어, 아저씨가 솔직히 공부한 거는 시험 때 되면 어, 출제 범위가 주어지면은 그거를 계속 반복해서 봐서 어, 그 내용을 익히고 그다음에 이제 문제집을 풀어보고 어, 문제집 중에 문제 중에 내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또 따로 골라서 보고 이제 그런 과정을 거, 주로 이제 거쳤지 통상적으로는.
네. 어떤, 그냥 공부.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변호사가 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음. 어, 처음에 변호사가 됐을 때는 어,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랬어. 그래서 설레는 것은 내가 이제 원하던 변호사가 됐으니까 이제 좋은 기분도 있었지만 저 이제 변호사가 되면 누군가로부터 어, 비용을 받고 일을 해야 되니까 어, 내가 과연 어, 이 일에 대해서 정말 좋은 결과를 책임 있게 에, 얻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있었지. 음.
그러고 어릴 때는 주로 어떤 종류의 책을 많이 읽으셨나요?
음. 어, 아저씨가 어렸을 때 읽은 책은 이제 주로 어, 소설책? 어, 아저씨는 이렇게 무거운 어, 주제를 가진 책은 별로 지루해서 좋아하지 않았고 어, 여러 가지 어린 아이들이 보면 좋아할 소설책, 특히 뭐 추리소설 이런 거 좋아했어.
네.
그 변호사로서 일을 하- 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내가 한 사건이 에, 좋은 결과를 냈을 때, 이제 결국 그러면 이제 아저씨한테 사건을 의뢰한 의뢰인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제 기뻐할 때고, 특히 뭐 그 중에서도 더 기쁜 순간이라고 하면 정말 이기기 어려울 것 같은, 그래서 아저씨도 자신이 없는 그런 사건인데 결과적으로 승소했을 때는 굉장히 기쁘지.
음, <clears throat> 그러면은 변호사 일을 하시면서 중간에 쉬시거나 여행 같은 걸 다녀오실 때도 있으시잖아요. 그럼 그런 여가 시간을 보내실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로펌에서 근무할 때는 시간 내기가 어려웠어. 그때는 다 나 혼자 하는 일들이 아니고 다 누군가와 팀을 이루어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나만 시- 자리를 비우고 어디에 갈 수가 없거든. 그래서 그때는 어 뭐 정말 여름 휴가철이나 돼야 아 뭐 제대로 쉴 수 있고, 주말에도 토요일 일요일이면은 뭐 일요일 하루 정도 어 그것도 뭐 잠깐 쉬고 다시 사무실에 나고 하는 경우가 많았고, 근데 지금은 좀 여유가 있어. 어 그래서 어 글쎄 그때 아주, 아주 바빴던 시절에는 그렇게 휴가를 많이 즐기지 못했고, 그 지금은 어 좀 여유롭기 때문에 어 뭐 해외여행도 종종 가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운동도 하고, 어 그리고 아저씨는 뭐 자주 즐기진 못하지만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서 자전거 타는 것도 하고 그러고 있지. 음.
이제 변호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시면서 가장 힘드셨을 때는 언제였는지.
건강이 안 좋았어. 건강이 안 좋고 어 이제 일이 힘이 들고, 어, 이제 그게 에, 이제 좀 힘들었고, 어, 그 매 순간 뭐 어, 어떤 때는 좋고 어떤 때는 뭐, 어, 좀 힘들고 하는 순간들이 이제 계속 반복되긴 했었는데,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승소해서 의뢰인한테 좋은 결과를 안겨다주고 그 과정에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 제일 좋지만, 또 반대로 제일 힘든 순간은 또 내가 열심히 해서 이길 거라고 어, 기대했던 사건이 에, 기대와 달리 에, 조, 결과가 좋지 못했을 때, 그때는 어, 의뢰인한테도 미안하고 또 스스로도 괴롭고 그래. 음, 근데 그게 힘든 순간이지.
그리고 이제 변호사가 되시고 첫 재판에 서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음. 처음 법정에 갔을 때는 어, 두렵고 어, 설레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감정이 들었어. 내가 이제 변호사로서 법정에 이제 혼자 판사와 또 상대 변호사를 마, 어, 마주 대하고 이제 변론을 한다는 그런 자부심, 자긍심도 느껴지고 또 설레임도 느껴진 반면에, 아, 내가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어, 걱정과 어, 또 두려움도 있었지.
그 변호사님께서 살아가시면서 인생의 좌우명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음.
항상 희망을 가져, 가지고 살아야겠다라는 것과 뭐 어려운 순간에도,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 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변호사로서 아저씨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어. 아저씨도 실, 실천은 잘 하지 못하지만 변호사는 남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어, 친절해야 돼. 그러니까 친절하다는 게 어, 뭐 식당에 일하시는 분이나 뭐 이렇게 민원인을 상대하는 사람들이 단순히 친절하게 하는 것도 뭐 친절이지만, 변호사로서 친절하다는 것은 어, 가급적 어, 내가 객관적인 어, 입장에서 저 사람, 내 나의 의뢰인한테 예, 뭔가 의견을 주고 조언을 줘야 하기도 해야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그 사람이 되어서 저 사람이 느끼고 있는 어, 부당함, 저 사람이 느끼고 있는 어, 불안감, 이런 것들도 변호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거든. 그래서 그런 점에서 가급적이면 변호사가 되는 사람들은 어, 의뢰인의 얘기에 가급적 경청을 하고, 그리고 어, 친절하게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다시 생각해 봐주고 어, 하는 것들을 어, 덕목으로 삼고 어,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 재판은 뭐였는지.
음. 가장 기억에 남는 재판, 음, 그리고 어느 분의, 어느 공무, 공직자의 뇌물 사건이었는데, 이제 그분은 어, 억울하다고 주장하는 사건이었고, 근데 이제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는 사건이었지. 근데 재판은 제주도에서 했어. 그래서 그 사건은 어, 재판하러 가기 위해서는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를 가야 되고, 그리고 사건이 워낙 그 나름대로 그 지역에서는 어 이제 큰 어 뭐 사회적 파장이 있는 사건이어서 재판부도 신경을 쓰고 하다 보니까 오후에 사건을 시작하면 밤 열두 시가 돼도 재판이 안 끝난 적이 있었어. 그러면 제주도는 비행기를 타지 않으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거든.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날 하루는 제주도에서 자고 그 다음날 아침 비행기로 이제 다른 하를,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 올라오고 한 적이 있었어. 그렇게 이제 여러 차례 그런 비슷한 어, 상황을 겪으면서 재판한 다음에 결국 무죄가 됐거든. 그래서 그 사건은 뭐 보람도 있고 그 고생한 과정이 이제 기억에 남고 해서 어, 지금도 가끔 생각이 나.
어, 변호사님을 만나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참 멋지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변호사에 대한 꿈이 더 확실해지기도 했어요.
어, 변호사를 꿈꾸는 학생들이라면 어, 물론 어, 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어, 뭐 세상이 돌아가는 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 어, 자기 주변에 있는 어, 친구, 또 자기 자신, 에 대해서 어, 돌아보고 관심을 갖고 하는 것이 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변호사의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어, 변호사로서 일하는데 필요한 자세를 어, 기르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재판하는 절차도 재판하는 데 관한 절차에 관한 법도 달라. 민사 절차는 민사소송법이라는 게 있고 형사 절차에는 형사소송법.
견해 쓰게 되나 그런 거에서도.
음. 이제 당사자들이 오고 판사님이 그 법대 위에 앉아가지고.